챕터 2 친구와 대화하기, 텍스트로 대화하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 1대1 채팅을 눌러서요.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그럼 이제 여기에 터치를 하시게 되면 키보드가 나옵니다. 많이 해보셔서 아시죠? 예, 뭐 안녕 하고 이렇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톡 내용 보내는 거예요. 1 나온 건 안 읽어봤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이 상대방 읽으면 1 여기가 사라지게 됩니다. 자, 상대방 읽으면 여기 1 사라졌죠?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상대방은 이렇게 되고 나는 노란색이 되는 거예요. 오른쪽이 내가 되고 왼쪽이 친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해봤으니까요. 챕터 2-2 말로 텍스트 입력하기 한번 해볼게요. 여기 눌러보시면 마이크가 있거든요. 여러분 여기 살펴보시면 마이크가 있고요. 없으면 이제 톱니바퀴 있는데 길게 누르시게 되면 마이크가 보여요. 요건 이제 강사분들께 한번 물어보시고, 최신 버전 이렇게 마이크가 딱 보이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마이크를 누르면 지금 용건을 말해주세요 하고 할 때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자, 지금 이야기하면 글자가 이렇게 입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용건을 말하면 타이핑이 저절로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여기 마이크를 누르게 되면 일단은 중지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또 마이크를 탭해서 다시 또 말을 입력하면 글자가 입력이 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누르면 멈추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전송 누르시면 됩니다. 어떻게 봐보세요. 글자가 정확히 잘 입력이 되죠? 이렇게 키보드로 이렇게 빨리 여러분이 입력하실 수 있을까요? 말로 하는 게 훨씬 더 빠르겠죠.
키보드에 마이크 그림이 안 보이면 톱니바퀴를 1초 동안 눌렀다가 떼면 보입니다. 기종마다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하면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만약에 틀렸다면, 글자가 틀린 게 있다면, 지금은 없지만 있다면 이렇게 하시고 나서 백스페이스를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글자를 이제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때 마이크 누르고 하기 그렇잖아요. 여기 X 누르시면 다시 이제 키보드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보내기 하시면 되겠어요. 자, 챕터 2-3번 음성으로 이제 내용 보내기를 한번 봐볼까요? 음성으로 내용 보내기. 이거는 지금 방금 전에 말로 했던 거는 키보드를 타입 손가락으로 누르는 것이 아니라 말로 하게 되면 스마트폰이 키보드를 스스로 눌러주는 거였어요. 그럼 음성으로 이제 보내는 것. 자, 플러스 눌러서 음성 메시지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버튼을 눌러 녹음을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상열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카카오톡 음성 녹음을 해서 보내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네모 누르면 멈춥니다. 또 이어서 하시려면 이제 보내고 나서 다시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요건 들어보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상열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예. 안 하려면 그냥 안 보내려면 X 누르시면 돼요. 자, 보내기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 사람도 이거 누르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상열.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재생을 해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친구가 보내는 걸 한번 어떻게 보내는지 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상열 씨. 안녕하세요, 오상열 씨. 내일 오후에 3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친구가 이 보내기를 하게 되면 나한테 이렇게 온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그럼 나는
안녕하세요, 오상열 씨. 내일 오후에 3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상열 씨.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사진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많이 사용하시는 거니까. 자, 플러스 누르시고 사진 눌러서 그럼 이제 이렇게 갤러리에 있는 사진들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swipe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원하는 사진을 선택하신 다음 보내기를 누르게 되면 사진이 갑니다. 자, 그럼 이제 사진 이게 보고 난 다음에 나중에 시간 되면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눌러서 다운로드를 해두면 내가 갤러리에 보관을 해둘 수 있습니다. 자, 눌러서 휴지통 눌러서 삭제하시게 되면 지워지게 됩니다. 그러나 상대방은 어떨까요? 그대로 있을까요? 상대방 읽기 전에 삭제하시면 없어져요. 이제는 교재에서는 상대방은 그대로 있다고 돼 있죠. 상대방이 읽었으면 그대로 있지만 상대방이 읽지 않았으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자, 한번 상대방이 나한테 보내는 걸 한번 해볼게요. 카카오톡으로 해서 상대방이 이제 보내게 되면 요 사진을 보냈다 그래요. 그럼 이제 상대방이 눌러서 삭제를 하게 되면 이게 이제 이렇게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되셨죠? 예. 약간씩 이제 좀 바뀌어졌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챕터 2-5 갤러리 사진 공유하기인데요. 자, 홈에서 눌러서 갤러리를 들어가게 되면 카메라에서 이제 촬영된 사진들을 이제 여러 장을 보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누르고 누르고 눌러서 공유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카카오톡으로 공유하겠다. 그럼 누구에게 공유하겠느냐를 물어보겠죠. 그러면 이제 swipe로 찾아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쪽을 선택해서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여러 사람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보낸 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직 1 남아있는 거 보니까 읽지 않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챕터 2-6 동영상 보내기 방법인데요. 역시 플러스 눌러서 동영상을 누르시면 동영상이 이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동영상을 하나 선택해서 전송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동영상이 전송이 됩니다. 동영상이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동영상 같은 경우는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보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동영상을 만약에 누가 보낸 걸 받았다라고 한다면 누르게 되면 처음 동영상을 하게 되면 사용할 어플리케이션을 선택하세요 하고 나오게 될 거예요. 그때 가급적이면 비디오 플레이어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바 비디오라든가 다른 동영상 플레이어를 설치하게 되면 그것으로 계속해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동영상은 시간이 지나면 여기서 까맣게 사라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한 다음 다운로드를 꼭 받아두시고 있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이제 올리고 있는 작업이에요. 짧은 것도 이렇게 시간이 좀 걸리네요. 자, 누르면 이제 뭐 동영상이 재생이 되겠죠.
동영상으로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재생되는 거 확인해 보신 거예요. 자, 챕터 2-7번 이모티콘 보내기인데요. 역시나 또 뭐 플러스 누르시면 뭐 여기 다양한 거 있지만 여기는 이모티콘이 없어요. 그래서 이쪽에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웃는 얼굴이 있어요. 요걸 누르게 되면 이모티콘이 나와요. 그럼 이모티콘 누르고 보내기 누르시면 됩니다. 이모티콘은 종류가 밑에 이제 많이 있으니까요. 선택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눌러서 이런 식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유료인 이모티콘도 있거든요. 유료인 이모티콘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재밌는 것, 글자 대신에 이모티콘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더 효율적일 때도 있죠. 자, 챕터 2-8 유튜브 동영상 공유하기. 우리가 지금 챕터 2에서는 카톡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걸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자, 홈 버튼 눌러서 유튜브 가시면 검색을 해볼게요. 검색 눌러서 뭐 제이플라, 그래서 제이플라가 나오면 뭐 저는 제이플라 공식 사이트 들어가서 뭐 들어보니까 이게 참 노래를 잘 부르더라. 그래서 한번 요거를 선택해서 해볼게요. 자, 요거 누르면 이제 요렇게 해서 공유가 나와요. 안 그러면 그냥 일단 들어보시고,
요리 어때? 나쁘지 않아.
이건 광고니까, 예, 광고는 무시하셔도 되겠습니다. 광고 건너뛰기. 예, 그럼 여기 공유 나오죠? 예, 공유 눌러서, 예, 카카오톡 음악 멈출게요. 시끄러우니까 멈출게요. 공유 누르고, 예, 카카오톡. 그러면 이제 친구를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찾고, 예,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간다. 친구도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럼 친구도 누르게 되면 유튜브로 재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연치 않게 발견한 동영상이다. 그러면 이제 뭐 누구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하신다면 이렇게 공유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